자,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복된 주일 잘 보내셨죠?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월요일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배하는 이곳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 시간 모든 영광과 찬송은 우리 주님 홀로 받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지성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뭐 지적, 이성적, 합리적, 과학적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실 겁니다. 하지만 영적이라는 단어와 함께 떠오르는 단어들은 종교적, 신비적 또는 비이성적, 비과학적과 같은 말들일 것입니다. 에, 여러분, 그러면 기독교는 지성적입니까? 아니면 덮어놓고 믿어야 하는 무지성적입니까?
사실 이 질문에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이 설화나 전설 같은 것이 아니라 역사적, 역사적 사실을 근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에, 과학적이라고도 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그 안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는 수많은 초자연적 역사들이 있기에 비과학적, 신비적이라고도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해되어야만 믿는 이성적인 교인의 신앙은 영적 체험을 무시하기 때문에 무미건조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덮어놓고 믿는 신앙은 비상식적인 광신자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성적이면서 동시에 영적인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이것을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지성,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지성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그 모든 피조물들 중에 가장 지능이 뛰어난 존재로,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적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성적인 것을 무시하지 말아야 하며 영적인 것 역시 무시하면 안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고린도 지역은 꽤 큰 도시였고요. 고대 사회가 그렇듯이 매우 종교적이었습니다. 때문에 많은 가축들이 우상의 제물로 바쳐졌고 그 제물들이 시장에 내다 팔리기도 했습니다. 물론 우상의 제물이 아니었던 고기들도 있었지만 상당량의 그 고기들이 우상의 제물로 바쳐졌던 것들이었기 때문에 어떤 게 우상의 제물로 바쳐졌던 것인지 아니면 어떤 게 그런 것과 관계없는 고기였는지 뭐 이런 거를 파악하기가 어려웠다 그래요. 이 바울 사도는 여기서 우상에게 제물로 바친 음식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우리 한국에도 오랫동안 이 조상에 대한 그 제사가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까지도요. 처음 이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된 분들은 이 제사 문제나 이 제사상에 올렸던 음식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의문이 들고 갈등의 때가 있었습니다.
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예수님을 영접한 뒤에는 시장에 팔고 있는 고기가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인지 아닌지를 알 수 없었기, 없었기 때문에 이게 먹어도 되는지 안 먹어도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오늘 바울이 지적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다 지식이 있다라고 하면서 자기 소견에 옳다고 여겨지는 대로 행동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우상의 제물에 바쳐진 것에 대해서 자유롭게 먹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바울 사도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원칙을 하나 말하고 있는데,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라는 거예요. 그런 얘기 있잖아요. 책을 한 권만 읽은 사람이 제일 무섭다라는 말이 있는데, 책 안 읽던 사람이 좋은 책 한 권 읽고 거기서 많은 지식을 얻고 그것이 마치 그 책 속에 나와 있는 지식만이 전부인 것처럼 행동하면 위험하다라는 의미죠. 이렇게 사람은 책 한 권만 읽어도 교만한 마음이 들 수 있는데, 더 많은 지식이 있는 사람은 얼마나 더 교만한 마음이 들 수 있겠습니까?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더 숙여야 되는데 사람은 음, 쉽게 교만해지는 것 같아요. 조금만 내가 높아지고 조금만 알게 되면 다 아는 것처럼, 내가 대단한 것처럼 교만해지는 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니, 우상의 제물도 아무것도 아니니 그냥 먹어도 아무 문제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들의 지식과 말은 옳습니까? 아니면 틀립니까? 그들의 말은 틀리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들이 잊은 게 있는데, 그것은 옳고 그름을 떠나서 성도의 모든 행동은 은혜가 되고 덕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한 연약한 믿음과 마음의 예, 에, 시험이 되게 한다면, 어떤 그 연약한 사람에게 시험이 되게 한다면 그것은 지적인 교만일 뿐이라는 말씀이죠. 이 절 말씀을 보실까요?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저는 평생에 성경을 공부하고 묵상하고 가르치며 사역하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부족함을 느끼고 있어요. 모르는 게 아직도 많은 것 같아요. 우리는 스스로 나는 지식이 있다, 나는 다 안다 라고 하는 그 순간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늘 겸손한 마음을 갖고 늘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고 평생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옳고 그름을 떠나서 우리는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사람에게는 덕이 되는 사랑으로서 행동해야 됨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결정을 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있는데 때로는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과 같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어, 나는 자유롭다. 아, 나는 진리를 알고 있고 자유롭기 때문에 아무 문제도 안 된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내가 자유롭게 하는 행동이 연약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혹 시험이 되거나 그들의 믿음이 떨어지게 만들거나 그들의 믿음이 변질되게 만드는 그런 일을 그런 실수를 하고 있는지 아닌지 한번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삶이 누군가에게 은혜가 되고 덕이 되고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가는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우리가 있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늘 겸손한 마음으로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옳고 그름을 떠나 우리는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사람에게는 덕이 되는 사랑으로서 행동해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 안의 교만이 다른 사람을 시험에 빠지게 하지는 않습니까?